반짝이들 안녕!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즐거운 만들기를 해보아요. 오늘은 빨대를 이용해서 멋지게 날아다니는 나비를 만들어 볼 거예요. 빨대를 쏘아 나비를 날려보아요. 오늘의 준비물이 준비되었나요? 자, 이제 같이 만들어 보아요. 나비 도안이 그려진 선을 따라서 가위로 슥싹 슥싹 오려주세요. 짜잔! 멋지게 나비를 오려보았나요? 이제 사인펜으로 멋지게 나비의 문양을 그려주세요. 사인펜이 없다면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예쁘게 문양을 그려주어도 괜찮아요. 짠! 나비 완성! 미리 반을 접어둔 이 종이는 빨대를 가릴 종이에요. 4cm 정도 되는 부분을 접고 그 가운데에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주세요. 자, 이제 빨대를 가져와 주세요. 빨대의 끝부분을 2cm 정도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제 나비를 접어볼 차례예요. 우선 나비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나비의 양 날개를 각각 접어주세요. 종이에 접힌 부분들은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제 오려두었던 빨대 부분들을 나비의 뒤편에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 양쪽에 테이프로 꼼꼼하게 꾹꾹 눌러서 붙여주세요. 반짝이들 이 종이를 잊지 않았죠? 이제 오려두었던 부분을 벌려서 빨대를 덮어줄 거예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선생님이 지금 붙이는 것처럼 꼼꼼하게 붙여주세요. 벌려져 있는 이 부분도 테이프로 꼼꼼히 붙여주세요. 반짝이들 선생님과 함께 만드니 참 쉽죠? 빨대를 위아래로 움직여보며 나비를 날려보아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